반갑습니다. 적폐들을 때려잡는 찰진 손맛 타격감입니다. 어, 오늘은 에이아이 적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그래서 제목을 사 차 산업혁명과 녹아내리는 노동으로 잡아봤는데요. 녹아내리는 노동, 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액체 노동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놈의 산업전환 때문에 생긴 새로운 개념입니다. 여기서 나온 단어들이 엔잡러, gig work, 플랫폼 노동 등이 있습니다. 어, 얘기를 이어가기 전에 먼저 영상을 하나 볼 건데요. 어, 이 영상은 미안해요 리키라는 영화입니다. 택배 노동자가 주인공인데요. 이 영화에는 gig work라는 말이 나옵니다. 플랫폼 노동의 현실을 담은 영화인데요. 어, 먼저 이 영상을 보고 얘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name it, I've done it. Concreting, plumbing.
So why'd you give it up?
Yeah, I'd rather work on my own now and be my own boss.
Let's go!
Hi, Rosie. Now, if you don't move, then you're going to get a ticket.
Oh, Rosie.
Yeah, fucking hell.
This decides who lives and who dies, because I keep this happy.
You were snoring.
It wasn't me, it was your mum.
It's my night with my family and I've done extra today.
Otherwise, you're just going to end up like... Well, I don't know.
Well, like you.
You know, I never thought it'd be this difficult, have I?
And I'm telling you now, how do you get away with this? Look at my family.
Thanks for the great day.
Get it, get it.
Mate, made it.
Ah, yes!
예, 어, 이 영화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당신은 여기 고용되는 게 아닙니다. 합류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일하는 거죠. 라고 나오는데요. 이게 어, 플랫폼 노동의 정형입니다. 이 플랫폼 노동은 gig 경제라는 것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예, gig 경제. 이 gig 경제는 필요에 따라서 정규직이 아닌 임시 계약직을 고용하는 방식을 말한다고 합니다. 어, 이런 gig 경제에 기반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gig worker라고 합니다. 어, gig worker는 단기로 계약을 맺고 일회성 일을 맡는 노동자를 어, 말하는데요. 어, 디지털 플랫폼 경제가 확산되면서 생긴 새로운 노동 형태입니다. 누구든 어, 언제든 어디서든 편하게 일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어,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게 노동자들한테는 정말 골 때리는 겁니다.
어, gig worker가 하는 일 중에 어, image data bounding 그리고 data labeling 이라는 일이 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어, 이 일은 사진, 문자, 영상 등의 데이터를 어, 이름을 입력해서 인공지능, 즉 어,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일입니다. 어, 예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어, 첫 번째로 자동주행 학습시키는 노동입니다. 어, 요즘 자동주행 자동차가 많이 나오잖아요. 자동주행을 하려면 신호등도 인식할 수 있어야 하고 사람도 차선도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근데 얘들이 그렇게 하려면 수많은 정보가 입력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빨간 신호등을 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운전할 때 이 빨간 신호등을 보면 곧바로 차를 멈춰야 한다는 걸 압니다. 그런데 자동차는 그걸 모릅니다. 신호등의 높이나 모양이나 그리고 배경이나 이게 다르면 이게 신호등인지 그리고 빨간 신호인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일일이 수많은 빨간 신호등 사진을 입력해주고 거기에 주행정지라는 명령어를 넣어줘야 비로소 자동차가 어떠한 경우라도 대처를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바로 자동차가 자동주행을 할 수 있도록 사람이 정보를 입력하는 노동입니다. 그리고 어, 사진 몇 장당 이렇게 돈을 받는 건데요. 찾아보니까 사진이나 글자 하나당 뭐 이십 원에서 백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백만 원 벌려면 몇 장을 입력해야 될까요? 어, 두 번째로 어, 음성인식 학습시키는 노동도 있습니다. 자, 여기 사진을 보면 사과 모양도 색깔도 무늬도 다르지만 우리는 단번에 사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는 이걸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일일이 모든 사과 사진을 넣고 이게 사과다, 사과다, 사과다 라고 입력을 해줘야 에이아이가 어떤 사과 사진을 들이밀었을 때도 사과라고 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세 번째로 문자 인식 학습시키는 어, 노동도 있는데요. 이 사진에 소화전이라고 쓰여 있는 걸 우리는 금방 알지만 이것도 에이아이는 모릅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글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수많은 사진에 나오는 글자를 어, 일일이 다 입력을 해주는 겁니다. 어, 이런 일을 소개시켜주는 사이트가 이, 삼 년 전부터 엄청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labeling 사이트라고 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레이블러, 그리고 마이크라우드, 에이아이워크 등 어, 사이트가 엄청 많았습니다. 어, 사람들이 여기에 등록을 하고, 어, 일을 받아서 하나하나 입력을 해주고 그에 따른 수당을 받는 구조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입력에 입력을 해준 결과 현재 에이아이의 평균 지능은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이라고 합니다. 어, 아직 성인 정도는 아닌 거죠. 어, 그래서 아마도, 어, 당분간은 이런 노동이 유행을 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런 노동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바로 인형 눈알 붙이기입니다.
눈깔 하나에 십 원, 이십 원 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이 디지털 바운딩을 사람들은 디지털 눈알 붙이기라고 어, 부른다고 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런 노동 형태를 보면서 지그문트 바우만이라는 사람이 액체 근대성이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세계가 액체처럼 유동적이라는 어, 말인데요. 노동시장도 끊임없이 변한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어, 액체 근대성 시대의 대표적인 노동 형태가 바로 플랫폼 노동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말을 이어서 이승윤 이화여대 교수가 액체 노동이라는 말을 어, 하게 됩니다. 산업화 시기 대공장을 기반으로 한 노동이 고체였다면 디지털 시대에는 노동이 녹아내려서 액체로 어, 변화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녹아내리는 노동, 즉 액체 노동은 일의 테두리가 사라져서 형체를 알아보기 힘든 노동, 그리고 작업장, 그리고 작업장이 아닌 공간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노동, 생산과 휴식 시간의 경계가 사라지는 노동, 그리고 심지어 고용주, 노동자, 소비자의 경계도 흐려지는 노동을 말한다고 합니다. 어, 지그문트 바운드도 말했지만 그 대표적인 노동이 바로 플랫폼 노동입니다. 근데 이 플랫폼을 운영하는 자본가들의 말이 충격적입니다. 플랫폼 노동자는 게임 캐릭터다 라는 말이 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저 프로그램에 따라서 움직이는 모니터상의 하나의 점 또는 하나의 캐릭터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니까 노동자들이 죽든 다치든 신경을 안 쓰는 겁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플랫폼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을 보면요. 먼저 우리 직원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자영업자로 생각하거나 심하면 어, 소모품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알고리즘의 노예가 되도록 합니다. 어떤 시간대에 어떤 물건이 제일 잘 팔리더라, 어, 이런 길로 가면 더 빨리 가더라를 수많은 라이더들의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최상의 정보와 조건을 얻으려 합니다. 어떤 경우는 이 알고리즘이 배달 시간을 직선거리로만 계산을 해서 라이더에게 명령을 하는데요. 라이더는 그 시간을 맞추려다가 다치는 사례도 많았다고 했고, 어, 죽었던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 어, 이들은 당연히 휴가도, 휴게 시간도, 퇴직금도, 사대 보험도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노동조합이나 진짜 사장과의 어, 교섭도 사실상 차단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죽했으면 나의 사장은 알고리즘이냐라는 말도 어, 나온다고 합니다. 어, 노동자들에 대한 감시와 상해도 심하고요. 폭력에도 어, 노출되어 있습니다. 돌봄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앱상으로 삼 분마다 위치를 보고해야 한다거나 돌봄 가사 그 구매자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그냥 앱이 시키는 대로 갔다가 어, 피해를 보는 사례도 많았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플랫폼 노동은 기존의 노동의 가치, 노동 기본권의 테두리가 허물어지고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마냥 이 사 차 산업혁명, 사 차 산업전환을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노동자를 중심으로 산업전환을 하지 않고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그리고 이윤을 중심으로만 운영해서 보다 많은 이윤을 뽑아내고 노동자들을 뭉치지 못하게 개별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바로 숨겨진 의도입니다. 플랫폼 노동자 모두가 제대로 된 노동기본권, 이것을 보장하는 것이 그 첫걸음일 것 같습니다. 이상 적폐들을 때려잡는 찰진 손맛 타격감이었습니다.